위너 김진우, 춤 못 추네? 양세형, 돌직구 발언. 장아름 기자. 무한도전 김진우가 양세형의 돌직구에도 당황하지 않았다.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 방송된 엠비씨 무한도전의 미래예능연구소 편에서는 자유시간을 갖는 멤버들과 게스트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멤버들은 김진우가 왔는데 리얼리 리얼리를 한번 틀어야 하지 않겠냐며 제작진에게 그룹 위너의 히트곡 리얼리 리얼리 선곡을 요청했다. 그간 위너의 리얼리 리얼리 춤을 무한도전에서 춰왔던 양세형은 신났다. 정작 김진우는 양세형에 가려 춤을 추지 못해 보는 이들의 폭소를 자아냈다. 이후 양세형은 김진우에게 얘 춤 못 추는데? 라고 돌직구를 날렸고 김진우는 저 잘 춘다고 당당하게 응수했다. 하하는 예은, 보컬이라며 김진우 편을 들었다. 얼루엠챙 C 뉴스 일 코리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